하랑이 주식 한다 그랬잖아. 애플. 애플 주식도 막 관심 있다 그랬잖아. 애플 말고 다른 거 막 미국 주식 중에 막 관심 있는 거 없어? 미국 회사 중에?
없어요.
없어? 하랑이 혹시 B형이야? 하랑이 혹시 B형이야?
저 O형인데요.
O형이야? O형 굉장히 호기심이 많은데 선생님은 뭐 엄청 막 다 관심 있는데
저는 사고를 많이 쳐요.
어떤 사고 치는 거야?
아, 친구네 집 가서 딱 이거 핀을 빼면 푹 나오는 게 있어요.
응. 응. 어, 어, 어.
그거 하다가 부러뜨린 거예요.
어, 어, 어.
말할 수도 없고 그냥 책상에
아, <laughs> 아, 그냥 일반 내가 안 한 것처럼.
제가 거기 숨긴 이후로 친구가 그거 잃어버린 거예요.
어. 아, 근데 이 방송 보면 알 거야.
사고 친 거죠.
<laughs> 이제 그 친구 보고 있나?
안 봐요, 안 봐요, 안 봐요.
<laughs> 아, 그 선생님은 진짜 주식을 엄청 좋아하니까 막 이런 주식 이런 주식 막 하거든.
책상에
근데 선생님 요즘에 선생님뿐만 아니라 해외 주식 하는 사람 중에서는 이 종목을 제일 관심 있어 할 거야. 혹시 예상되는 거 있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주식이 엄청 관심 많고. 아, 선생님 그러면 그거 해줄게. 선생님 이거 스무고개를 할게.
네.
자, 어, 그렇지.
제가 맞추는 거죠.
선생님이 힌트를 계속 줄 거야. 자, 첫 번째 힌트입니다. 전 세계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주식이에요. 이거 한 번에 맞춘다고? <laughs> 해보자.
그 잠깐만. 이로 시작하는 건데.
아, 이티에프.
네, 이티에프.
아, 근데 어, 이티에프 말고 이건 그냥 종목 이름이야.
미국 주식?
미국 주식이야. 또 하나 힌트. 요거 하면 되게 알 것 같아.
테슬라?
정답! <laughs> 맞아. 세계에서 지금 제일 핫한 어, 종목이고 사람들이 제일 관심, 어, 되게 뿌듯해한다.
흠.
<laughs> 지금 세상에서 제일 핫한 주식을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하거든. 하랑이는 테슬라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아?
총기 만드는 회사 아니에요?
전기?
자, 자동차.
전기? 그렇지. 전기차. 지금 전기차 만드는 회사 중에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가장 많이 만드는 회사야. 그러면 돈을 많이 벌까 못 벌까?
많이 복귀했죠.
많이 벌겠지. 그러니까 지금 주식이 그렇지.
일라.
엄청 잘 가. 그럼 이것도 해보자. 하랑이는 삼성전자, 테슬라. 자, 선...
삼성.
<laughs> 그 혹시 그 삼성전자라 주주는 알겠는데 혹시 인, 인적 관계가 좀 있어?
아니야, 아니야.
친척이 혹시 삼성에 다니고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좋아. 서, 그러면 하랑이는 삼성전자가 왜 좋은지 선생님한테 한번 설명해봐. 선생님은 하랑이한테 테슬라가 왜 좋은지 설득해볼게. 어, 누가 설득당하는지 한번 해보자.
음, 선생님 먼저 하세요.
선생님 먼저 할까?
네.
어. 지금 이제 자동차는 앞으로 전기차 거의 다 전기차가 갈 거야. 근데 지금 현재 전기차 만드는 회사는 일 위는 테슬라야. 그럼 앞으로도 일 등이 될 가능성이 높겠지. 근데 테슬라는 전기차만 만들지 않아. 테슬라는 화성도 가. 매력 있어 없어? 테슬라를 하면 그거 로켓 타고 화, 화성도 가.
근데 안전은 보, 보장이 없잖아요.
응. 안전은 보장이 없다.
네.
어, 좋아. 그러면 테슬라는 그것도 해. 위성을 로켓을 쏘아서 통신도 할 수 있게, 전화를 걸 수 있는 통신도 할 수 있게 한다.
아, 그건 인공위성도 하죠.
그리고 그 인공위성을 테슬라가, 테슬라가 쏜다니까? 매력 있어 없어? 삼성 할 수 있어 없어?
아,
삼성 그거 해 안 해? 삼성 위성 쏘아 올려 안 쏘아 올려?
그래도 발, 그 삼성도 그 기술을 이용해 우주선을 만들면 갈 수도 있잖아요.
응. 갈 수 있어? 어, 좋았어. 그러면 또 솔깃하게 한 거 해줄까? 테슬라는 그것도 해. 하이퍼루프라는 거.
그 뭐, 그 케이티엑스보다 더 빠른.
그게 더 빠른 거. 그렇지. 그거를 테슬라가 하고, 하려고 해.
그건 이미 우리나라 삼성도 그 기술을 발전한 우리나라도 하고 있어요.
응. 어, 할 수 있어?
하이퍼 어쩌고 저쩌고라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우리도.
<laughs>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테슬라는 가장 지금 앞서 나가 있는데.
앞서 나가도 우리도 따라잡으면 되죠.
아, 그래? 만만치 않은데. 그럼 또 하나 더 해줄까? 삼성보다 하는 게 더 있는 게 있어. 테슬라는 코인도 해.
코인은 사기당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이건 별로야?
코인은 사기당할 수, 이건 진짜 발언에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코인에 사기당하면 어쩌라고요.
<laughs> 그래, 그거는 그래. 아, 그러니까 그만큼 선생님이 아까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우주 개발도 하고, 그다음에 하이퍼루프 같은 또 신기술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돈을 많이 벌 거란 생각을 많이 하니까 테슬라를 많이 사. 근데 최근에 테슬라가 많이 주가가 떨어졌어. 그래서 이, 이 방송을 보는 시청자분들도 혹시라도 만약에 테슬라를 가지고 있다면 팔면 안 돼. 지금은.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굉장히 성장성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은 더 들고 가야 된다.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는 테슬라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힘내시고 홀딩하는 게 맞다.
그럼 삼성도 언젠가 올라요?
어. <laughs> 이거 너무 웃긴다. <laughs> 언젠간 오를 거야. 언젠간 오를 거야.
언젠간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죠. 안 당했습니다. 저는 약간 분량 뽑으려고 약간 설득 당한 척 하는 거죠. 방송 진짜 설득 안 되겠어요. 만약에 제가 만약에 테슬라를 샀어요. 테슬라가 떨어지고 삼성이 올라가요. 돈만 날린 거예요. 제가 삼성 주식만 한 팔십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저는 삼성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언젠가는 기다릴 수 있어요. 한 그래도 한 이 년 정도는 기다릴 수 있어요.